예비 소방관들이 실제 상황처럼 주택에 직접 불을 낸 뒤에 불을 끄는 훈련을 했습니다. 소방당국은 앞으로 이런 실전 같은 진화 훈련을 더 강화하기로 했는데요. 현장에 박소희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연기의 압력을 견디지 못하고 깨져나가는 유리. 주택가 한복판에서 불이 나면서 재빠른 화재 진압이 필요한 순간입니다. 인천 지역 소방학교가 전국에서 처음으로 소방공무원 합격생들을 상대로 실제 불이 난 상황을 재현해 화재 진압 훈련을 시킨 겁니다. 모든 것이 처음 접하는 일이다 보니 이론에서 배운 대로 몸이 따라주지 않고 결국 소방호스의 압력을 견디지 못하자 엉뚱한 방향으로 물길이 뿜어져 나옵니다. 화재 현장은 높은 열기를 내뿜는 불길뿐 아니라 자욱한 연기 때문에 더욱 위험하기 마련. 천정보다 바닥까지 그을음이 꽉 찰 정도로 가득 찬 연기 때문에 새내기 소방관들은 불의 공포뿐만 아니라 어둠의 공포와도 싸워야 했습니다.
불이 나게 되면 연기 때문에 앞이 아무것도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그 화점 찾는 부분이 가장 어려웠습니다. 예.
오늘 훈련을 받은 두 명의 여성 소방관들도 화재 진압 훈련에 이어 오 층 빌라에서 실시된 레펠 훈련까지 용감히 마쳤습니다.
저는 잘 할 수 있다고 그냥 생각하고 <laughs> 이렇게 믿고 같이 내려왔습니다.
아직은 모든 것이 어설픈 게 사실이지만 자부심만큼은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습니다.
시민들의 안전을 지켜야 되고 보호하기, 보호하기 때문에 그런 사명감으로 이곳에 들어왔기 때문에 어, 이런 화마쯤 정도는 저희가 그 저희 자신감으로 그리고.
고된 경무가 두렵지 않다는 이들. 몇 년 후에는 최일선에서 시민들의 안전을 책임질 베테랑 소방관이 되겠다는 다짐도 빼놓지 않았습니다. 엠비씨 뉴스 박소희입니다.